꿀팁을 하나 드리면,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은 교통사고가 발생했을 때 대부분 이제 가해자의 보험회사에서 뭐 자보라고 해서 자동차 보험으로 등록을 해주고 치료를 받으라고 하잖아요. 근데 그게 여러분 다 커버가 안 되고 주로 약간 좀 급여 치료 위주, 그 다음에 급여 치료 중에서도 좀 싼 것들 위주로만 커버가 되고, 비급여라든지 급여 치료 중에서 좀 비싼 것들은 커버가 안 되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치료 받으실 때 그거에 구애받지 말고 다 치료를 받으세요. 그것도 전부 다 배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옆집변호사 정성영변호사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교통사고 손해배상 청구소송, 뭐 비단 교통사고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일상적으로 이제 겪을 수 있는 모든 어떤 사고나 또는 뭐 손해 이런 것들이 이제 발생을 했을 때 제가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하게 될 때 전부 다 적용이 될 수 있는 이야기를 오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가 이제 보통 뭐 교통사고 손해배상 이러면 또 한문철 변호사님 유명하시죠. 이렇게 뭐 몇 대 몇 이제 이렇게 하시고 유명하신데, 한문철 변호사님께서 주로 이제 뭐 방송에 나오셔서 하시는 말씀은 주로 이제 과실 비율, 과실상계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하시는 거고요. 사실 그것은 저희가 교통사고 손해배상 청구 소송에 있어서 아주 극히 이제 일부분에 해당이 됩니다. 근데 이제 오늘 제가 말씀드릴 부분은 좀 전체적인 내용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교통사고 발생 시부터 소송 제기 단계까지 또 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것도 함께 간단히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교통사고가 났을 때 좀 어떻게 해야 되는지부터 좀 먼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교통사고 일단 발생을 하게 되면 이제 본인이 피해자인 경우에 사고가 딱 발생이 딱 되고 나서 가해자 인적사항을 먼저 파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운전면허증이라든지 이런 좀 신분증 교부를 요청을 하시고요. 근데 간혹 가다가 이런 인적사항을 교부해 주는 것을 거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니, 개인정보인데 당신은 무슨 권리로 달라고 하냐, 이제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게 다 근거가 있습니다, 여러분. 도로교통법에 보면 교통사고 피해자는 가해자에게 인적정보 제공을 요구할 수 있고, 그때 가해자는 자신의 인적정보를 교부를 해야 합니다. 따라서 법적인 근거가 있고 그게 절대 개인정보보호법 위반이 아니기 때문에 운전면허증이나 주민등록증이나 반드시 신분증을 교부를 요청을 하시고요. 그리고 사진 같은 걸 뭐 찍던가 메모를 하시던가 해서 이름, 주민번호, 그 다음에 주민등록상 주소, 요 세 가지는 꼭 알아두셔야 나중에 소송을 제기할 때 그 사람의 어떤 인적사항이 특정이 되기 때문에 그거는 꼭 좀 여러분들께서 먼저 확보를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뭐 당연히 이제 가해 차량의 자동차 번호를 메모를 하시거나 이제 사진을 이제 찍어 놓으셔야겠죠. 그 다음에 사고 난 장면, 주로 이제 그 피해 부위 위주로 이렇게 좀 사진을 좀 많이 남겨 놓으시고, 또 요즘에는 대부분 다 블랙박스가 있기 때문에 사고 경위 같은 것들은 아마 다 블랙박스에 이제 녹화가 되어 있는 경우가 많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경미한 사고일 경우에는 대부분 뭐 경찰을 부르지 않기 때문에 사실 더더욱 이런 블랙박스 영상 확보나 사진 같은 것들을 좀 잘 찍어 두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사고 경위에 대해서 나중에 가해자가 오리발을 내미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필요하다면 사고 직후에 가해자와의 대화를 녹음을 해 두시는 것도 필요할 수 있습니다. 사고 현장에서 녹음할 수 있으면 가장 좋고요. 사고 현장을 벗어났다면 전화통화할 때 그 사고 경위에 대해서 보통 처음에는 상대방이 대부분 다 자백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녹음을 해 놓으시면 나중에 아주 중요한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경상이 아니라 좀 중상, 또 심지어 사망 이렇게 큰 사고가 나게 되면 경찰이 이제 출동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경찰이 출동을 한 다음에 교통사고 조사 보고서라는 것을 이제 작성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좀 큰 사고를 겪으신 경우에는 경찰이 작성한 교통사고 조사 보고서라는 것을 확보를 하시면 나중에 도움이 되고요. 그게 피해자에게는 또 교부를 해줍니다. 근데 만약에 그게 확보가 안 되시면 나중에 소송 과정에서 사실조회를 통해서 또 받아볼 수 있으니까 그 부분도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필요한 입원이나 이제 치료 같은 것들을 받으시고 어느 정도 증상이 고정된 후에 이제 가해자 또는 가해자가 책임보험에 가입을 했다면 그 보험회사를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를 하게 됩니다. 이때 중요한 것들이 있는데 일단 좀 순서대로 제가 말씀을 드리면 가장 중요한 게 결국 내가 지금 사고가 발생이 됨으로 인해서 내가 사고가 나지 않았었더라면 올릴 수 있었던 그 일실수입 상당을 어떻게 산정할 것인지, 이것이 가장 주요한 관건이 된다고 하겠습니다. 이 일실수입을 산정을 할 때는 기초소득 산정이 이제 가장 중요한데요. 이 기초소득 산정은 그 피해자가 사고 당시에 어떤 직종에 또 어떤 직업을 가지고 있었고 그 사람이 그 사고 당시에 올리고 있었던 수입이 얼마였는지 이거를 일단 기초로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때도 굉장히 많은 경우의 수가 있을 수 있어요. 예컨대 그냥 일반적인 어떤 따박따박 이렇게 급여를 받는 직장이나 회사에 다니는 분 같은 경우에는 받는 급여나 상여금 이런 것들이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크게 다툼이 없고요. 근데 예를 들어서 영업직에 종사한다거나 또는 본 급여보다 상여금이 굉장히 많은 분이라거나 또는 개인 사업자, 그래서 소득 신고를 있는 그대로 좀 다 하지 않고 좀 현금을 많이 받아서 이렇게 소득 신고가 많이 누락되시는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또 그런 분들의 경우에는 이게 또 소득을 어떻게 산정을 해야 되는지, 또 무직자도 있죠, 여러분. 학생도 있습니다. 학생도 일반적인 이런 장래 어떤 직업을 가질지 좀 불확실한 이런 학생이 있는가 하면 의대생처럼 굉장히 높은 개연성으로 의사라는 직업을 장래 갖게 될 것이 거의 확실시 되는 이런 학생도 이제 있을 수 있죠. 이제 이런 여러 경우를 놓고 가장 유리한 기초소득을 인정을 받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이때 이제 많이 이제 활용이 되는 것이 통계소득인데요. 통계소득을 적용을 하는 것이 유리할 때는 통계소득을 적용을 할 수도 있고, 통계소득을 적용을 했을 때 내가 실제로 버는 소득보다 이게 좀 적다 그랬을 때는 국세청에 신고된 이 소득이 작다 하더라도 그런 것들을 좀 다른 방법으로 입증을 해서 실제로 내 소득이 이 정도였다, 사고 당시에 그렇게 입증을 할 수 있다면 그 금액이 인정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무직자인 경우에도 도시 일용노임 또는 농촌 일용노임 이렇게 해서 소득이 인정될 수 있는데요. 이 금액이 지금은 또 굉장히 많이 올라서 자그마치 약 한 330만 원을 아마 이렇게 좀 상회하는 지금 이제 그 정도 수준일 겁니다. 결코 작지 않은 돈인 거죠. 결국 이제 이 변호사의 역량은 이 피해자의 일실수입 산정에 있어서 기초소득을 얼마나 이 사람에게 유리하게 잘 산정을 해주는가, 여기에 일단 1차적인 관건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산정된 기초소득을 가지고 가동연한이 이제 쉽게 말하면 이 사람이 과연 몇 세까지 일할 수 있는가. 이게 이제 종래 대법원이 아주 옛날에는 뭐 60세, 62세, 뭐 63세 이러다가 가장 최근에는 이제 65세까지 일반적으로 인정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65세 정도까지는 가동연한 인정이 되기 때문에 사고 당시 나이 기준으로 해서 만 65세까지의 그 개월수를 월 기초소득에 곱해서 그러면 이제 일실수입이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것은 미래 가치이기 때문에 이것을 현가 산정을 이제 해야 되는데요. 그래서 단리할인법이라고 해서 호프만계수를 곱해서 지금 현재 물가, 현재 이 화폐 가치로 이게 얼마인지를 다시 한번 계산을 해주는 그런 절차를 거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일실수입을 일단은 산정을 하게 되고요. 그런데 또 모든 사람이 꼭 다 65세만 인정이 되는 건 아니에요. 예컨대 뭐 변호사 같은 경우에는 70세까지도 인정이 되고 또 성직자 이런 분들은 좀 또 더 많이 인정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좀 개별 구체적으로 조금 더 가동연한을 인정받을 수 있는 여지가 있는 직종에 있는 분이라면 무조건 65세 이렇게만 주장하기보다 좀 더 높은 가동연한도 주장 입증을 한번 해볼 수 있겠다. 그 다음에 사망한 사건과 부상당한 사건에서 조금 차이가 있는데, 사망한 사건인 경우에는 이 일실수입에서 생계비를 이제 공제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번 돈에서 이제 분명히 뭔가 살아가면서 쓰게 되는 필수적인 비용이 있을 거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공제하고 나머지만 이제 받게 되는데요. 사망 사건에 있어서는 일반적으로 생계비를 3분의 1을 공제를 합니다. 즉 제가 아까 말씀드린 방법으로 산정된 그 일실수입에서 생계비 3분의 1을 공제한 그 3분의 2를 이제 받게 되는 거죠. 다만 이것은 부상당한 경우, 즉 살아있는 경우에는 해당 사항이 없고요. 왜? 실제로 그 손해배상금을 받은 다음에 거기서 이제 자기가 쓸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거는 해당 사항이 없고, 그리고 사망한 경우라 하더라도 만약에 생계비가 3분의 1보다 더 적다는 것을 주장 입증할 수 있다면 또 그것도 입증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3분의 1로 주장하는 것이 유리한지 아니면 실제 뭔가 평소에 우리가 생계비를 그만큼 쓰지 않는다, 우리는 굉장히 검소하게 평소에 생계비를 써왔다라는 것이 입증이 가능하다면 사고일로부터 역산해서 한 3년간 뭐 카드 지출 내역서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한번 좀 검토를 해서 3분의 1보다 적게 적용을 할 만한 그런 좀 특별한 사정이 있다면 그것도 주장 입증해서 생계비 공제를 좀 줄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일실수입을 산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 일실수입에다가 이제 뭐를 곱해야 되냐면 노동능력 상실률이라는 것을 이제 곱해야 합니다. 즉, 내가 이 사건 사고로 인해서 내가 얼마만큼의 노동능력을 상실했는가, 이제 이거를 우리가 산정을 하게 되는데요. 사망 사건인 경우에는 노동력 상실률이 100%가 되겠죠, 여러분. 그리고 부상인 경우에는 두 가지로 나눠봐야 되는데, 첫 번째는 영구적인 노동능력 상실 경우가 있겠고, 그 다음에 한시장애라는 것이 있습니다. 한 뭐 몇 년간 뭐 몇 프로 정도 상실. 그래서 신체 감정을 해서 영구적인 노동능력 상실이 있었는지 또는 한시적인 이런 뭐 신체 장애가 있었는지 이런 것들을 감정을 해서 그 감정 결과가 나오게 되면 그 비율을 곱해서 그 일실수입에 곱해서 기본적으로 내가 배상을 받게 될 일실수입을 산정을 하게 됩니다. 참고로 입원을 하시게 되면 입원 기간 동안은 노동능력 상실률이 100%가 인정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이제 일실수입을 산정을 했다면 내가 이제 그동안 지출한 뭐 치료비 이제 이런 것들이 있겠죠. 만약에 이게 뭐 자동차 보험으로 지급이 된 게 있다면 그거는 괜찮고, 근데 그걸로 다 커버가 되지 않아서 내가 뭔가 추가로 지출한 치료비가 있다. 그것도 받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향후에도 치료비가 더 발생이 될 수 있겠죠. 아직 내가 치료 중에 있고 앞으로도 뭐 최소 뭐 2년, 3년간 치료를 더 받아야 된다라고 한다면 그 향후 치료비도 보통 신체 감정할 때 앞으로 지출이 예상되는 향후 치료비 이런 것도 함께 감정이 돼서 오기 때문에 그 향후 치료비도 함께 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내가 좀 많이 몸이 불편해서 개호를 받아야 된다. 개호. 이게 이제 법률적 용어로는 개호비라고 하는데 쉽게 말하면 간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내가 간병인을 써야 된다. 간병비가 든다. 그것도 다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참고로 여기서 좀 꿀팁을 하나 드리면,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은 교통사고가 발생했을 때 대부분 이제 가해자의 보험회사에서 뭐 자보라고 해서 자동차 보험으로 등록을 해주고 치료를 받으라고 하잖아요. 근데 그게 여러분 다 커버가 안 되고 주로 약간 좀 급여 치료 위주, 그 다음에 급여 치료 중에서도 좀 싼 것들 위주로만 커버가 되고, 비급여라든지 급여 치료 중에서 좀 비싼 것들은 커버가 안 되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치료 받으실 때 그거에 구애받지 말고 다 치료를 받으세요. 그것도 전부 다 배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피해자가 이 보험회사의 그 약관에 구애받지 않기 때문이에요. 가해자가 가입한 보험회사의 보험약관에 구애받지 않고 이게 소송을 가게 되면 실제로 내가 입은 그 손해, 이걸 우리가 이제 대법원에서 차액설이라고 하는데, 내가 만약에 사고가 없었더라면 내가 있었을 그런 상태를 이제 가상의 상태를 상정을 하고, 그 다음에 이 사건 사고 발생으로 인해서 내가 지금 손해를 입은 이 상태를 상정한 다음에 이 두 상태의 차액을 계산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 차액을 이제 온전히 전보받는 것을, 이것을 이제 손해배상의 기본적인 이념으로 우리 대법원이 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받으신 손해는 꼼꼼하게 다 청구를 하셔서 받으실 수 있다. 그렇게 이제 치료비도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만약에 자동차 수리비, 이게 만약에 뭐 폐차까지 하게 됐다. 그러면 교환가치 상당액을 받을 수 있고요. 만약에 이게 좀 수리가 필요하다. 그러면 그 수리 기간 동안의 수리비, 그 다음에 수리 기간 동안에 뭐 동종 차량의 대차료, 이런 것도 다 청구를 해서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될 게 위자료가 또 있을 수 있겠죠, 여러분. 그러니까 내가 이 사건 사고로 인해서 신체적인 어떤 손해, 또 물적 손해도 입었지만 이게 정신적 손해, 이런 부분도 인정이 되는데, 요즘에는 이 위자료가 좀 많이 올라서 사망 사건인 경우에는 한 1억 내외 정도 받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부상인 경우에는 그 부상의 정도에 따라서 좀 천차만별이긴 합니다. 근데 이런 위자료도 잘 주장을 해서 받으면 좋은데, 이 위자료가 또 왜 중요하냐면, 앞서 제가 이제 그 위에서 말씀드린 그런 손해 부분들에 있어서 여기에서 전보되지 않은 것을 법원이 이 위자료에서 좀 보전을 해주는 그런 기능을 하거든요. 그래서 뭔가 내가 좀 증거가 부족해서 제대로 뭔가 입증을 충분히 못했다, 이런 부분들이 있을 때 그걸 이제 위자료에서 잘 주장을 하게 되면 법원에서 뭔가 이게 증거로 이렇게 딱딱딱 맞아 떨어져서 뭔가 입증이 안 돼서 인정을 해줄 수 없었던 그런 손해를 좀 위자료에 녹여서 보전을 해주는 그런 기능을 위자료가 하기 때문에, 또 위자료는 법원의 재량에 의해서 판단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좀 잘 주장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과실이 있겠죠, 여러분. 과실. 즉 사고가 났는데 100대 빵인 경우도 있겠고, 또는 내 잘못이 적지만 내 잘못이 이제 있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겠죠. 뭐 이게 8대 2일 수도 있고. 즉 제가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한문철 변호사님이 TV나 이렇게 유튜브에서 하시는 게 바로 이 부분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뭐 몇 대 몇 이렇게 이제 하시는 게 바로 이 부분인데, 사실 이제 이것은 전체 이 손해배상 청구 소송에 있어서 굉장히 이제 작은 이제 한 영역인 거고요. 이 과실 비율도 사실은 법원의 좀 재량이 상당히 많이 이제 작용하는 영역입니다. 이게 딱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가해자는 최대한 자기 과실이 이제 적다고 주장할 것이고요. 피해자도 마찬가지로 자기 과실은 없거나 적다고 주장할 것이기 때문에 결국 얼마나 이 사건 경위, 그 다음에 어떤 그 사고 회피 가능성, 또 내가 얼마나 관련 법령을 잘 준수하고 내가 차량을 운행을 했는지 또는 뭐 자전거를 운행을 했는지, 바로 이런 부분들을 잘 주장을 해서 피해자 입장에서는 최대한 자신의 과실을 적게 인정받는 게 필요하겠죠. 거기서도 이제 변호사의 역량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과실이 없다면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것이 그냥 손해배상 금액이 되는 것이고요. 만약에 과실이 있다면 이제 과실상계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하게 되는 게 손익상계라는 게 또 있는데요. 손익상계는 내가 만약에 미리 뭔가 보험회사로부터 받은 보험금이 있거나 아니면 가해자로부터 내가 직접 받은 합의금이 있다면 그런 것을 공제하는 것을 말합니다. 근데 이게 이제 순서가 과실상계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손익상계를 하게 된다는 점. 요 점은 조금 전문적인 내용이긴 한데 요 점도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참고로 이렇게 손익상계 나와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가끔 이렇게 소송을 진행하다 보면 만약에 좀 큰 사고가 났을 때 이 가해자가 형사재판을 이제 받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업무상 과실치사상 뭐 혐의로 이렇게 기소가 되어서 재판을 받게 되는 경우인데, 이 피해자와의 합의가 그 어떤 양형에 굉장히 이게 좀 크리티컬한 이제 그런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민사재판을 하고 있는데 그 형사재판의 피고인인 가해자가 찾아와서 합의를 좀 부탁하고 종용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그때 여러분 그 합의서를 잘 써야 됩니다. 왜 잘 써야 되냐면 그 합의서를 잘못 쓰고 그냥 합의금을 덜컥 받아버리면 거기서 받은 그 합의금이 나는 형사합의금이라고 생각을 하고 합의금을 받았는데 그게 민사소송에서 손해배상 금액에서 까질 수가 있습니다. 그 금액만큼. 그래서 그 합의금이 민사소송에는 영향이 없도록, 그래서 이거는 오로지 형사합의금이다 라는 것을 합의서에 잘 기재를 해서 민사소송에 영향이 없도록 합의를 하는 것이 필요하고요. 그래서 이제 법원에서 인정을 해준 그런 기재례가 있기 때문에 그걸 변호사님 통해서 합의서를 잘 작성하고 받으시는 것을 권유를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오늘 제가 이렇게 좀 간단하게 손해배상 청구 소송의 개략적인 틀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가장 좋은 건 사고가 나지 않는 게 가장 좋겠죠. 근데 뭐 여러분들 경험하시는 것처럼 내가 아무리 법을 잘 지키고 내가 아무리 뭐 안전운행을 해도 뭐 술을 먹고 와서 막 박아버린다든지, 뭐 중앙선을 넘고 와서 내가 전혀 예측 못하게 박아버린다든지, 또는 내가 정차인데 뒤에서 와서 그냥 박아버린다든지, 이런 원치 않는 사고가 이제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 있어서는 여러분들의 손해를 빠짐없이 다 존보를 받고 또 치료도 충분히 받고 또 앞으로도 치료를 좀 잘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소송을 진행을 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대부분 이렇게 처음에 이제 사고가 나고 치료를 받는 도중에 보험회사에서 전화가 굉장히 많이 옵니다. 여러분, 합의를 종용하는 전화가 굉장히 많이 올 겁니다. 치료 충분히 받으셨나요? 이러면서 전화가 와서 이 정도 우리가 원래 뭐 이 정도까지 안 하는데 뭐 이 정도로 그냥 합의금을 해주겠다 이러면서 얘기를 하는데, 여러분 들어보시면 그 금액이 정말 짭니다.
아마 대부분의 경우엔 여러분들한테 한 몇십만 원 정도 얘기할 거예요. 굉장히 뭔가 정도가 심하다? 그러면 아마 한 1, 200 그 정도 사이 얘기할 겁니다. 근데 여러분 절대, 뭐 절대라는 말은 좀 그렇고 <laughs> 가급적 합의를 하지 마십시오. 가급적 합의하지 마시고, 합의하면 끝납니다. 그러면 소송을 걸 수가 없어요, 여러분. 그래서 절대 먼저 그렇게 섣불리 보험회사가 하자는 대로 합의하지 마시고 변호사 상담을 받으신 후에 이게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했을 때 내가 어느 정도의 손해배상을 받을 수 있는지를 가늠을 해보신 후에, 아, 내가 이렇게 합의를 하면 안 되겠구나. 그리고 소송을 하는 것이 훨씬 더 내가 받은 손해를 온전히 전보를 받을 수 있는 길이겠구나 라고 판단이 되시면 이제 소송을 제기하시는 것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오늘 이렇게 교통사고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고에 있어서 기본적으로 이제 그 손해배상액을 산정하는 방법, 그 다음에 손해배상 청구 소송의 기본적인 이런 모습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특히 이 과실 부분에서 또 한문철 변호사님 또 열심히 또 잘 하고 계시지만 저 옆집변호사 역시 이 교통사고 손해배상에 있어서 정말 그 누구 못지않게 굉장한 전문성과 또 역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